네.
여기.
아니, <laughs> 다시 인사부터 해야지. 너 지금 마음이 급한데? 할 말이 많아졌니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아이, 사실은 밥 먹는 습관 많이 다르잖아. 여기하고 한국하고.
완전 다르지. 완전히.
근데 좀 부딪힐 때는 한국에 가거나 아니면은 여기 와서 막 하는 행동, 하지 말라는 행동은 꼭 하잖아.
아니, 왜냐면 그 습관이 돼 있잖아. 먹는 거는 <laughs> 수십 년 동안 이렇게 먹은 거잖아. 수년 동안 이렇게 먹은 거기 때문에 그 습관을 바꾸기가 쉽지 않거든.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거 제일 싫어하잖아. 음식 먹을 때 막
아씨.
이렇게 먹는 거.
아, 완전 고슴도치 먹는 거하고 똑같이 느껴, 나.
그러니까 아니 얼마 전에 보니까 그 국제 커플 그 다른 방송을 봤는데 러시아도 똑같이 소리를 안 내면서 먹나 봐. 남편한테 <laughs> 라면을 끓여줬는데 어 그것도 그 여자 한 명이 러시아 분이었고 그리고 다른 분 가족분들이 그 뭐야 장인 아니지 아니지 그 시어머니 시아버지 그리고 남편 이렇게 있잖아.
이렇게 다. 음.
여자가 먹다가 못 먹는 거야. 집중을 뭐 못하고 그래서 막 남편 이렇게 막 하는 거지. 조용히 좀 먹으라고. 어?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아 러시아도 좀 비슷하구나 그거 좀 느꼈었거든. 근데 정말 싫어하잖아 그거.
어, 그냥 싫어하는 거 아니라 완전 싫어하는 거지.
어.
그 아저씨들이었는데 나이 어느 정도 먹는 아저씨들인데 식당에 데려다 주는 거야.
<laughs>
근데 일단은 막 그 줄 서면서 막 일단은 막 소리부터 이렇게 까를 막 하고.
어. 난리 났었겠네. 그 안에 사람들이 막 다, 어, 뭐야?
아 내가 내가 거기부터 막 아 진짜 왜 어디서 숨겨야 되냐 막 해야 되는데 그 숨길 데도 없고 계속 이렇게 같이 이렇게 붙어야 해야 되잖아.
이렇게. 어.
모르는 척 막 이렇게 막 모르는 척 하고 싶을 수도 없고. 그리고 막 식당 안에 들어가는데 막 먹고 뚫으면 같이 하고 사람들 다 막 쳐다보고 방구도 끼고 막.
어.
아, 진짜 그 사실은 진짜 하면 안 되는 것들 다 한 식사 안에서 다 한 거야. 막 그래서 소리도 막 엄청 알지?
어,
여기서 보통 식당에 가면은 되게 조용하고 손 이렇게 흔들리면 원래 잘 안 되잖아.
어, 어, 어. 안 되잖아. 어, 어.
그냥 그 매너 있어.
응, 어, 어,
매너 어떻게 돼 있냐면 메뉴 딱 받았어. 그러면은 보고 특히 그 좀 고급스러운 식당 가면은 그럼 본 다음에 그 시그널 있어.
응, 응, 응,
신호는 어떠냐면 메뉴 딱 닫고 이렇게 하는 순간에 거기 그 웨이터들이 거기 알고 있는 거지.
응, 어, 응, 응, 응.
아, 이미 그 골랐으니까 와서 해도 된다 얘기하는데 한국에서 알지.
아, 다 골랐구나. 응.
여기요! 이렇게 하는 거잖아.
<laughs> 그지, 왜 벨 없냐 그러고. 벨이 없네? 막, 야, 여기는 왜 벨도 없어?
어, 밴드.
말고.
어,
<laughs> 아이, 불편하게 막, 그지요?
어. 급하니까.
그지?
근데 어차피 그거 좀 괜찮은데, 근데
여기요! 막 이렇게. 어?
어,
어떻게 해야 돼? 그러면은, 원래는 한국에서는 부르잖아. 사람들 부르거든. 근데 여행하는 사람들 그럴 수도 있거든.
여기 눈,
여행하시는 분들 중에 메뉴판이 이제 궁금한 거지. 그래서 막 이렇게 돼 있으면 궁금하니까 이렇게 보고 있거든. 그러면은 보통 웨이터들이 안 오잖아. 왜냐면 아 계속 메뉴를 고르고 있구나. 그래서 안 오잖아.
눈 찾아줘야지.
그지? 그래서 이렇게 덮어놓고 테이블에 올려놓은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그지?
찾아줘야지. 눈으로.
어, 눈으로 이렇게
응.
이렇게
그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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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별할 때는 좀 이렇게 보여주고 근데 그
아, 이렇게 그냥 아주 조심스럽게 그냥 어, 이렇게 어, 요 정도, 요 정도 이렇게 여기요 이거 아니고 요 정도 이렇게 어, 또 다른 거.
어, 다른 거 아니 사실은 저기 한국에서 그 아는 친구들이 그 원래 안 되는 것들이 하면 안 되잖아.
음, 어, 어,
예를 들어 음, 아 그거 있어.
어떤 거.
저기 한국에서 배 그 저기 코 어,
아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이거 완전히 다른 거야.
어, 여기 코 이렇게 막히면은 그냥 그 휴지 가지고 막 이렇게 막
어. 그러니까 내가 한국 사람 이렇게 하잖아. 이렇게, 이렇게 하잖아.
그거 완전 예의 없어.
막 좀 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거든. 그러니까 좀 코 여기 좀 이렇게 막히거나 이렇게.
그거 절대 하면 안 돼.
그지, 여기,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돼. 그리고 차라리 어떻게?
휴지 가지고
세게, 근데 코를 세게 푸는 것도 상관은 없지.
상관없어. 근데 테이블, 그, 특별히 그 식당에 있으면은 사실은 이렇게 앞에 하는 것보다는 뒤로 하는 거 사실.
어. 아, 살짝 이렇게 돌려서.
어,
근데 엄청 세게 풀어도 <laughs> 상관없는 거야?
아, 상관없어.
아, 이거 살짝만 돌려서 이렇게 풀면 된다고?
어,
근데 이거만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.
어.
그지?
그래, 이렇게 <laughs> 하지 말고.
그다, 어. <laughs> 뭐 이거? <laughs> 뭐 이렇게. 아, 전에, 그러니까, 여기는, 그러니까, 우리, 한국에서 식사를 한다 그러면, 김치찌개다? 그러면 김치찌개만 나오잖아.
응.
근데 특별한 식당에 가면 코스별로 나오잖아.
아니, 어, 여기 메뉴 다 여러 가지 다 나오지.
코스별로. 그러니까, 근데 나 그거 처음에 몰랐어. 그래가지고, 왜, 그, 내 태권도 하니까 태권도 협회에서 초대를 했었잖아. 그리고 이제 그 한국에서 오신 사모님들도 많았었고, 샐러드를 진짜 많이 갖다 준 거야. 나는 그게, 아, 이게 그리고 거기에 이제 막 해산물들하고 이제 샐러드하고 다 같이 있어갖고, 아, 이거 나온 거구나. 그래서 내가 진짜, 어, 왜 이렇게 사람들이 남기냐고서는 거의 다 퍼먹었거든? 그리고 이제 그걸 빼가더니 갑자기 그 해물들이 이렇게 쫙 돼 있는 걸 또 가지고 오는 거야. 나 그래서 그때 샐러드밖에 못 먹었어. 못 먹겠는 거야. 아니, 근데 나는 이거 모르니까. 처음에 가서 이제 뭐 음료 주문하고 샐러드 나오고 하는데, 어, 샐러드도 진짜 되게 잘 나왔었어. 그 식당이 되게 괜찮은 식당이었던 것 같아. 샐러드 열심히 먹었는데, 그 먹고 걷어가더니 또 나와.
이렇게 또 나오고.
그리고 먹고 나니까 또 디저트 또 나오고.
응.
계속 나와가지고 나 그때 힘들었지. 이미 배 다 샐러드로 다 채워놨는데 앞에 막 그 엄청 맛있는 해산물들 다 있는데 제대로 먹지도 못했어. 아, 아쉬웠지. 정말로. 못 먹겠더라고. 샐러드만 이렇게 먹은 거지. 근데 그게 한 번이 아니었어. 나 한 두 번 정도 돼. 두 번 정도. 아니, 사람들이 잘 안 먹는 거야, 음식을. 아, 근데 그게
그 왜냐면 그 어느 정도 먹고 그 다 또 생기게.
다음 메뉴 기다리는 거잖아. 근데 나는 이제 그거지.
어.
음식을 남기니까, 어, 음식을 왜 이렇게 남기지? 왜 안 먹지? 그래서 막 다 퍼먹었지. 죽는 줄 알았어. 먹고 싶은데도 못 먹는 거야. 다른 메뉴가 나왔는데 막 더 막 맛있는 것들? 생선도 막 구워져서 막 큰 거 나오고 막, 어? 새우들 막 이렇게 있는데 못 먹었어.
어.
그 이제는 알지.
이제 똑같은 식당 가면은 그렇게
그래서, 아, 그럼 이제 알지. 그래서 한국 사모님들한테는 절대로 얘기를 해주지 말아야지. 건강한 샐러드를 잔뜩 드실 수 있도록 내가 배려를 해드리려고.
완전 나쁜 놈인데.
<laughs> 착한 거 아니야?
너무 나쁜데?
건강식.
완전 나쁜 거 아니야?
유럽에선 보통 물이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예요. 한 가지는 그냥 일반 물, 그리고 그 탄산물 해가지고 두 가지 있는데, 그러니까 주문할 때 탄산물인지 아니면 일반 물인지를 얘기를 해줘야 돼요.
탄산물.
안 그러면은 탄산물 뿜어내는 거지. 물이 뭐냐 이게 이러고. 그지?
어,
또 한 가지 있잖아. 프랑스에서는 물을 이제 수돗물은 공짜로 주고, 그리고 나머지 이제 뭐 물을 사 먹을 수도 있고, 그 두 가지 선택할 수 있는데 벨기에는 수돗물 그냥 안 주잖아.
응,
무조건 물 사 먹어야 되는 그거잖아.
응, 비싼. 응. 하지만 빵 같은 경우는 보통 주고.
한번 그 이제 한국에서 팀이 왔잖아.
응.
태권도 이제 시범을 하러 이제 팀이 왔었는데 잘 모르니까 물을 막 시켜 먹은 거야. 음료랑 물을 겁나 시켜 먹은 거야. 어? 식당에서 뭐 싸겠거니 하고. 근데 진짜 음식값에 거의 음식값하고 거의 반 정도가 물값으로 나왔었어. 그래서 되게 깜짝 놀란 거야. 어, 아니, 물값이 거의 음식값처럼 <laughs> 나왔으니까.
이거 엄청 막 뻐마셨네.
아니 그거보다는 이제 작은 물병이 되게 작잖아. 그래서 이거 하나로 안 되니까 한 개, 두 개 막 이렇게 먹고 그 단체였으니까.
이렇게 단체 하면은 보통 큰 병도 주문할 수 있는데.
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개인으로 이제 조그만 것들 이렇게 계속 해서 먹었었던 거지.
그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지. 근데 우리 알고 있고 거기에서 뭐, 몰랐으면 거지.
그지? 어, 어. 깜짝 놀랐지. 다. 어. 그래서 그런 것들? 그런, 그래서 다음에는 우리가 그거를 좀 보여드리면 좋아. 뭐냐면, 그, 진짜 그, 큰 식당에 갔을 때, 이렇게 뭐 잔들 있고, 그, 뭐야, 숟가락들 있고 했을 때 정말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하는 시간을 좀 따로 한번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.
응.
왜냐면, 당황스럽거든. 나도 되게 당황스러워. 이렇게 가면 이게 막 장난 아니거든. 이게 연장이 막, 어?
이렇게 생선 칼도 있고 여러 가지 칼 있지.
이게 있는 거야. 그러니까. 그러니까 그들을 잘 모른단 말이야.
고기 칼 있고,
그래서 그거를 한번
응. 버터 칼도 있고.
연출을 해가지고, 연출을 해서 한번 이렇게 설명해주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. 안 그러면 당황하거든.
응, 그래.
근데 이게 당황스러울 땐 사실은 다른 분들이 하시는 거를 보고 먼저 이렇게 보고 따라가면 좋지.
따라하면 되지. 근데 혼자 있으면 안 돼. <laughs>
그지? 난리 나겠지 막. 어씨, 뭐야 이거 막 이렇게 해요.
그리고 그 음식을 먹고 이제 만약에 이제 세 개가 있으면 나중에 더 자세히 설명했던 세 개 중에서 첫 번째 식사가 끝나면 다 그 포크하고 칼은 다 올려놓고 그걸 들고 나가잖아.
응.
그지? 그래서 그게 다 있는 건데.
그 신호도 있어. 근데 그 보통 어떻게 넣는지 내가 다 먹었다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지.
음, 그러니까 오케이.
웨이터한테도.
그거를 나중에 한번 시간을 내 가지고 우리 여기 그 보시는 분들, 우리 히양두뚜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유럽에 가서 실수하거나 당황하지 않도록 어? 우리가 좀 도움을 드려보자고.
응, 그래.